안녕하세요. 소각장이라고 해서 다들 똑같을까요? 아닙니다. 이거는 미국 소각장인데요. 잘 보시면 이 검정색 매연 연기가 위로 올라가면서 위에 워터라고 써있죠. 이 워터라는 게 이 매연 연기하고 같이 흡착을 합니다. 그럼 흡착하면서 상당수의 그 매연이 줄어듭니다. 그 다음에 그 줄어든 연기로 흡착해서 이 필터, 어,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공기청정기 필터 비슷한 필터 그렇게 그런 방식으로 갑니다. 그렇지만 우리나라는 어떻게 됐냐? 저 그 물을 물 뿌리는 게 없어요. 제가 그 소각, 우리나라 소각장 그 도면을 다 봤는데 미국처럼 물을 뿌리는 게 아니고 그 아까 보여줬죠. 이중 흡착 필터, 그 아까 이거 있죠. 이 필터만 있는 거야. 나머지는 다 그, 어? 그걸로 똑같이 그거로 똑같아. 필터만 있고. 음. 그러니까 문제가 그러니까 확실히 그 매연이 나올 수밖에 없죠. 그렇게 어, 안 좋은 물질. 이 아까 제가 아까 말씀 물을 뿌리는 그 그것은 우리 일반 디젤 자동차에서도 적용이 돼 있어요. 이 디젤 자동차를 보시면 요소수라는 게 있어요. 요소수는 뭐냐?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물이에요, 그냥. 그냥 물이 물하고 여기 보시면 이 물이 자동차 그 배출 배출하는 것에서 조금씩 물을 뿌려주는 거야. 디젤이 하도 그 매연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물하고 같이 뿌려주면 그 매연이 확 줄어듭니다. 예. 그 물이 그 흡착이 돼요. 그 나쁜 그 성분 같은 그런 게 그러니까 디젤이. 음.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깨끗한 질소와 물 배출이라고 적혀 있죠. 예. 그래서 예. 이거는 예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물 물을 이렇게 뿌려줘야 돼. 우리나라 소각 소각장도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게 없, 없는 거야. 그래서 나 우리나라가 없으면 당연히 중국도 없겠죠. 예, 중국 중국도 없겠죠. 그래서 나는 좋은 기술이 있으면 미국한테 좀 배워라. 어? 아, 진짜 미치겠어. 요새 미세먼지 때문에 목이 너무 아파요. 아, 진짜 진짜 이렇게 미국 미국 좀 좀 좋은 기술 좀 받으세요, 제발. 아, 요새 미세먼지 때문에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. 아, 씨발. 미국 공기가 더럽다는, 이렇게 미국도 이렇게 쓰레기를 다 태우는데 미국 공기가 더럽다는 소리 들어봤나요? 미국 공기는 너무 깨끗해. 아씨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